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꿈속에 들어가서 억지로 함께 걷게 만드는 꿈을 걷는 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운동과 자기 성장의 상관관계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혹시 요즘 무언가 정체되고 있다고 느끼시진 않으셨나요? 생각은 많은데 마음이 움직이지 않고 해야 할 일은 많은데 손이 잘 가지 않는 날들. 그럴 때 작은 한 걸음이 삶 전체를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우리는 몸을 움직이는 것이 어떻게 삶을 움직이는 힘이 되는지를 과학적으로 그리고 아주 따뜻하게 함께 걸어보려 합니다. 조금 느리고 부드러운 걸음으로 당신의 삶에 새로운 숨을 불어넣는 시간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몸이 변하면 인생도 따라 움직인다. 신체 변화와 뇌의 관계. 아침 공기가 아직 차가운 이른 시각, 거울 앞에선 자신을 바라본 적 있으신가요? 전날의 피로가 풀리지 않은 얼굴, 무기력하게 떨어지는 어깨, 그렇게 오늘 하루를 시작한다는 게 벌써부터 버겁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아침, 단 이십 분이라도 밖으로 나가 걷거나 가볍게 뛰어보면 그 느낌이 확연히 달라집니다. 운동은 단지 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마음과 삶 전체를 깨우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운동을 하면 근육이 자극을 받고 땀이 흐르죠. 그런데 이때 우리 몸속에서는 단순한 체력 향상을 넘어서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됩니다. 대표적인 것이 세로토닌, 도파민, 그리고 노르에피네프린입니다. 이 물질들은 우리가 흔히 행복 호르몬이라 부르는 물질들인데 기분을 좋게 만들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우울감을 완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뇌는 바로 이 순간 신체 자극을 받아 더 활발하게 작동하게 되는 것이죠. 이와 관련해 하버드 의과대학의 정신의학과 교수 존 레이티는 아주 의미 있는 연구 결과를 공유합니다. 미국 일리노이주 한 공립고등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수학과 읽기 수업 전 매일 아침 유산소 운동을 시킨 결과 평균 학업 성취도가 전국 평균보다 훨씬 높았다는 것입니다. 운동을 단순히 체력 관리가 아니라 두뇌 활성화의 수단으로 본 이 접근은 매우 인상 깊죠. 존 레이티는 이를 두고 운동은 뇌의 가장 중요한 촉매제라고 표현합니다. 이처럼 뇌는 움직일수록 더 많은 자극을 받으며 활성화됩니다. 정적인 몸보다 역동적인 몸이 더 많은 혈류를 뇌에 공급하기 때문에 집중력, 기억력, 감정 조절 능력까지 모두 향상되는 것이죠. 이건 마치 자동차의 시동과 같습니다. 아무리 멋진 자동차라도 시동을 걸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듯 우리의 두뇌 역시 적절한 자극 없이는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합니다. 운동은 그 시동을 거는 버튼과도 같은 역할을 하는 셈이죠.
현실 속 사례도 있습니다. 세계적인 투자자 레이 달리오는 매일 아침 명상과 함께 운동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운동을 생각 정리의 도구라고 표현합니다. 몸을 움직이면 마음이 정리되고 명확한 사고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한 루틴이 아닌 스스로의 정신건강과 의사결정 능력을 지키는 전략이기도 합니다. 한번 비유적으로 생각해 볼까요? 우리 몸은 매일 일정한 진동을 내는 악기와 같습니다. 아무런 자극 없이 방치된 바이올린은 점점 소리가 흐려지고 조율도 틀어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매일같이 줄을 조율하고 손으로 닦아주고 정성스럽게 연주하면 그 악기는 다시 맑은 소리를 내죠. 운동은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악기를 조율하는 행위입니다. 단순히 외형을 가꾸는 것이 아니라 내면을 맑게 만들고 삶 전체를 조율해 나가는 과정인 것이죠. 운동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런 깨달음에 도달합니다. 내가 움직인 만큼 내 인생도 함께 움직이고 있다고. 고요하고 무거웠던 일상이 조금씩 가벼워지고 매사에 자신감이 생기며 마음속 깊이 쌓여있던 우울함도 흐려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몸을 통해 삶을 다시 빚어가는 겁니다. 어떤 명언이 하나 떠오릅니다. 자주 인용되는 말이죠. 운동은 감정을 만들어낸다. 움직임은 정서에 영향을 미치고 정서는 결국 삶의 태도를 바꿉니다. 그렇기에 내 삶을 바꾸고 싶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단순한 운동 한 걸음일지 모릅니다. 그것이 우리 뇌에 전해지는 첫 번째 긍정의 신호이고 인생 전체가 흔들리는 출발점이기 때문이죠. 작은 성공이 나를 키운다. 자기 효능감과 운동의 연결. 살면서 가장 흔히 듣는 자기개발의 조언 중 하나가 작은 것부터 시작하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체감하는 건 쉽지 않죠. 여기서 운동은 아주 명확한 예시가 됩니다. 일 킬로미터를 걷는 것, 팔굽혀펴기 다섯 개만 하는 것, 스트레칭을 십 분 하는 것. 이처럼 사소해 보이는 행동이 쌓이면 생각보다 훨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우리는 누구나 크고 대단한 변화만을 상상하며 삶을 바꾸려 하지만 정작 진짜 변화를 만드는 건 반복되는 사소한 행동입니다. 운동은 그 사소한 반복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강도로 같은 노력을 반복하면서 우리는 무언가를 성취해냅니다. 땀을 흘리고 나면 작은 만족감이 들죠. 그 만족은 나는 해냈다는 심리적 신호가 되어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을 키웁니다. 이와 관련해 심리학자 엘버트 반두라가 제안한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자기 효능감이죠.
이는 자신이 어떤 일을 해낼 수 있다는 믿음을 뜻하는 심리학 개념으로 반두라는 여러 실험을 통해 자기 효능감이 도전 의지, 스트레스 대처 능력, 성취도와 직접적으로 연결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연구 중 유명한 실험이 하나 있죠. 학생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고 한쪽 그룹에게는 문제 해결 전략만 알려주고 다른 그룹에게는 아주 쉬운 문제부터 시작해서 반복적으로 성공을 경험하게 했습니다. 결과는 예상 밖이었습니다. 전략만 배운 그룹보다 작은 성공을 반복한 그룹이 훨씬 더 높은 성취감과 지속적인 동기를 유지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작은 성공을 스스로 해냈다는 경험이었던 겁니다. 이 맥락에서 운동은 매우 특별한 도구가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매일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작은 성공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혼자 할 수 있고 시간에 구애받지 않으며 눈에 보이는 결과로 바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효과적이죠. 오늘은 십 분을 운동했다면 내일은 십이 분, 일 킬로그램를 줄였다면 그 다음엔 일 점 오 킬로그램. 작은 수치의 변화는 자기 신뢰감의 커다란 성장을 이끕니다. 현실 속에서도 이런 변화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죠. 예를 들어 직장인 김모 씨는 극심한 스트레스로 번아웃에 시달리다 심리 상담을 권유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상담보다 걷기를 선택했고 매일 아침 삼십 분 공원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지루했지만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면서 점점 나는 오늘도 해냈다는 감정이 들기 시작했고, 이는 점차 업무에 대한 태도, 대인관계, 자존감까지 변화시켰습니다. 그는 나중에 이렇게 말했어요. 내 인생을 바꾼 건 큰 결단이 아니었어요. 그냥 아침에 신발을 신고 나가는 그 오 초였습니다. 이 말은 단순하지만 우리가 삶을 어떻게 변화시켜야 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죠. 결국 중요한 건 생각이 아니라 실행이고, 실행은 작은 반복 가능한 행동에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운동은 자기 확신을 재건하는 작은 벽돌 한 장과도 같죠. 하루에 한 장씩 벽돌을 쌓다 보면 어느새 그것은 자존감이라는 단단한 성벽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성벽은 단지 외부의 공격을 막기 위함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스스로 보호하고 위로하는 공간이 되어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존감이 낮다고 말하지만 자존감은 단순한 심리 상태가 아니라 행동의 누적 결과거든요. 그리고 그 행동 중 가장 직관적이고 실천 가능한 것이 바로 운동입니다. 나 자신에게 나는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반복해서 증명하는 과정이죠. 그것이 운동이고 곧 자기 성장입니다.
운동을 하면서 가끔 떠오르는 문구가 있습니다. 규칙적이고 단호한 행동은 삶의 자유를 준다. 운동이라는 규칙이 스스로에 대한 신뢰를 만들고 그것이 삶 전체에 여유와 방향을 준다는 뜻입니다. 저 또한 일주일에 오 회는 아침에 오 킬로미터 러닝을 항상 합니다. 처음에는 다이어트 목적도 있었고 좀 더 맵시 있고, 어, 날씬한 몸으로 대중 앞에 서고 싶었던 생각으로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점차 뛰다 보니 정신이 맑아지고 생각 정리가 잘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뇌과학적으로도 뇌에 엄청난 도움을 준다는 것을 저는 알게 됐습니다. 지금도 아침마다 오 킬로미터를 뛰고 있거든요. 그래서 당신이 오늘 운동을 결심하는 것은요, 단지 몸을 바꾸기 위한 선택이 아닙니다. 내 안에 할 수 있다는 감각을 다시 불러오는 선택, 스스로를 다시 믿게 되는 훈련입니다. 그 감각이 회복되는 순간 우리는 이미 삶의 한 조각을 변화시킨 것이거든요. 에너지가 순환하면 기회가 보인다. 움직임과 생산성의 관계. 우리는 종종 의욕이 생기지 않는다는 말을 합니다. 아침부터 무기력하고 해야 할 일은 많지만 손이 잘 안 움직이는 날들이 있죠. 이런 날에는 마치 삶 전체가 멈춘 듯한 느낌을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런 상태에서 단 몇 분이라도 몸을 움직이고 나면 이상하리만치 기분이 바뀝니다. 몸이 풀리면 머리도 맑아지고 생각이 정리되고 심지어 하고 싶지 않았던 일들조차 조금은 가벼워집니다. 이유가 뭘까요? 움직임은 곧 에너지 순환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움직이는 순간 혈류가 증가하고 산소 공급이 활발해지거든요. 특히 뇌는 전체 산소 소비량의 약 이십 퍼센트를 사용하는 장기이기 때문에 조금만 산소 공급이 원활해져도 집중력, 사고력, 결정력까지 향상됩니다. 그래서 신체적 움직임은 정신적 에너지까지 이끄는 강력한 시작점이 됩니다. 이와 관련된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행동과학연구소의 연구에서 참가자들에게 앉아서 문제를 푸는 그룹과 걷는 그룹을 나눠서 창의적 사고를 결정한 결과 걷는 그룹이 평균 육십 퍼센트 이상 더 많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연구진은 이 결과를 단순한 걷기가 뇌의 활동을 자극하며 새로운 연결을 촉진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이 실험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죠. 생산성이나 창의성은 앉아서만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몸을 움직이는 단순한 행위가 생각보다 더 큰 결과를 불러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실 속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중요한 회의나 아이디어 회의를 할 때 종종 워크 미팅, 즉 걸으면서 회의하는 방식을 즐겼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걸을 때 생각이 더 유연해지고 대화가 더 활발해지기 때문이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이처럼 뛰어난 성과를 낸 사람들은 단지 책상 앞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닌 몸의 움직임을 전략적으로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움직임을 어떻게 삶에 적용해야 할까요? 꼭 한 시간씩 운동을 해야만 효과가 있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짧게는 십 분 걷기, 사무실에서는 스트레칭, 집안에서는 음악에 맞춰 몸을 흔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에너지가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는 삶의 다른 부분으로 자연스럽게 번집니다. 이런 경험은 마치 멈춰있던 시계에 태엽을 감는 일과 그리고 건전지를 넣어주는 일과도 같습니다. 아무리 멋진 시계라도 태엽을 감거나 건전지를 넣지 않으면 시간은 멈추듯 우리 삶도 때때로는 이런 움직임이라는 태엽이 필요합니다. 몸을 움직이는 순간 마음도 시간도 기회도 함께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이죠. 또한 중요한 건 이 움직임이 단지 생산성 향상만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움직임은 삶과 연결되는 통로입니다. 우리가 걸을 때, 뛰거나 스트레칭을 할 때 잠시나마 고립되어 있던 자신과 세상 사이의 벽이 허물어지고 다시 호흡을 나누는 느낌이 듭니다. 그 감각이 우리를 살게 하죠. 많은 사람들은 생각이 많아 몸이 안 움직인다고도 말하지만 진실은 그 반대입니다. 몸이 움직여야 생각도 흐릅니다. 그 흐름 속에서 기회가 보이고 마음이 열리고 세상과 다시 연결되는 것이죠. 우리는 때로 너무 많은 생각에 사로잡혀 움직이지 못합니다. 하지만 정체된 상태에서는 어떤 선택도 어떤 창의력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럴 땐 생각보다 먼저 몸을 움직여 보세요. 움직임은 생각을 앞서가거든요. 결국 움직이는 사람에게는 기회가 옵니다. 그리고 그 기회는 생각 많은 사람이 아니라 움직임으로 방향을 선택한 사람에게만 보입니다. 감정과 바다는 운동으로 잠잠해진다. 정서적 회복과 운동의 힘. 살다 보면 누구에게도 말 못할 감정이 우리를 삼킬 듯 밀려오는 날이 있습니다. 불안, 우울, 외로움, 분노. 그런 감정의 파도는 예고 없이 밀려오고 때로는 아무 이유 없이 깊은 곳에서 올라와 우리의 하루를 덮쳐버립니다. 그런 날 가만히 앉아 있기보다는 조용히 몸을 움직여 보는 건 어떨까요? 운동은 마음의 폭풍을 잠재우는 가장 확실하고 부드러운 방법 중 하나입니다. 감정이라는 건 단순한 기분이 아닙니다. 감정은 생리학적인 반응의 결과물입니다.
불안할 때 손이 떨리고 우울할 때 몸이 무거워지는 이유는 감정이 뇌와 신경계를 통해 전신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신체가 안정되면 감정도 가라앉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이 연결고리를 과학은 점점 더 명확하게 밝혀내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미국 듀크 대학교 의과대학에서는 우울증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흥미로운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세 그룹으로 나뉘었죠. 첫 번째는 항우울제를 복용하는 그룹, 두 번째는 유산소 운동을 하는 그룹, 세 번째는 우울제 복용과 운동의 병행을 조건으로 사 개월간 진행되었습니다. 이후 육 개월간 추적 관찰을 했습니다. 그 결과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운동만 한 그룹과 약물만 복용한 그룹이 유사한 수준의 우울감 감소를 보였고, 특히 장기 추적에서 운동만 지속한 그룹의 재발률이 가장 낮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연구는 매우 중요한 시사점을 줍니다. 운동은 단순한 스트레스 해소를 넘어 감정 회복과 심리적 안정에 효과적인 치료 전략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이는 모든 상황에 대한 대체 치료가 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운동이 정신건강을 지키는 데 분명한 역할을 한다는 것은 과학적으로 확립된 사실입니다. 운동을 할 때 우리 뇌에서는 엔도르핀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됩니다. 흔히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이 물질은 통증을 완화하고 기분을 좋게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리고 이와 함께 감정 조절을 돕는 감마의 활동도 증가합니다. 이러한 뇌의 반응은 단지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을 넘어서 감정 조절 기능 자체를 향상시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일종의 자기 치료로 삼습니다. 어떤 이는 복잡한 인간관계로 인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달리기 시작하고, 어떤 이는 밤마다 몰려오는 우울을 떨쳐내기 위해 요가를 시작합니다. 그 누구도 처음부터 운동으로 인생을 바꾸려고 한 건 아닐 겁니다. 근데 다만 그날의 감정 하나를 감당하기 위해 운동을 선택했을 뿐인데 어느 순간 삶 전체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한 것이죠. 그 감정의 변화는 마치 거센 파도가 점점 잔잔한 물결로 바뀌는 과정과 닮아 있죠. 격한 폭풍이 지난 바다는 처음엔 여전히 거칠지만 시간이 지나면 점점 수면이 평온을 되찾습니다. 운동은 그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몸을 움직이며 호흡이 안정되면 뇌도 서서히 균형을 찾고 감정은 자연스럽게 가라앉게 되죠. 감정은 바다의 파도이고 운동은 그 바다에 내리는 무게 있는 닻과도 같습니다. 다시 깊게 내려가면 배는 파도에 덜 흔들리죠. 감정의 파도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도록 지켜주는 그 역할을 운동이 해내는 것입니다. 운동은 가장 저렴한 항우울제다. 한 가지 꼭 짚고 싶은 건 운동은 감정을 억누르는 방법이 아니라 감정을 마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통로라는 점입니다.
억누르면 쌓이지만 흐르면 정화됩니다. 운동은 감정을 흐르게 만드는 물꼬입니다. 어떤 날엔 너무 지쳐서 운동할 힘조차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 오 분이라도 스트레칭을 하거나 밖에 나가 햇볕을 쬐고 걷는 것만으로도 감정의 흐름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 변화는 느리지만 확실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삶을 다시 견딜 수 있게 만드는 작은 회복의 시작입니다. 꾸준함이 나를 정의한다. 운동이 만들어주는 삶의 일관성과 자기 이미지. 우리는 종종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묻습니다. 나는 누구일까라는 질문은 결국 내가 무엇을 반복하며 살아가고 있는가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이 질문의 답은 대개 우리의 언행이 아니라 행동의 일관성에서 나옵니다. 그 중에서도 운동은 가장 분명하게 이 일관성을 드러내는 행위입니다. 하루 십 분, 아무리 짧은 시간이라도 반복되는 운동은 나에 대한 인식을 서서히 바꿔놓거든요. 처음엔 그저 건강을 위해 시작한 일이 어느 순간부터는 나를 스스로 돌볼 줄 아는 사람이다라는 자아상을 심어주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운동이 가져다주는 자기 이미지의 변화이거든요. 운동을 꾸준히 한다는 건 단순한 체력 향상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자율성, 선택, 지속이라는 자기 결정의 원리가 포함되어 있죠. 심리학자 대시와 라이언이 제안한 자기 결정 이론은 사람의 내적 동기를 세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 번째, 자율성. 스스로 선택했는가? 두 번째, 유능감. 해낼 수 있다고 느끼는가? 세 번째, 관계성. 의미 있는 연결감을 느끼는가? 운동은 이 세 가지 요소를 모두 충족시켜줍니다. 운동 루틴은 스스로 선택하고 꾸준히 하며 발전을 느끼고 때때로 누군가와 함께하며 연결을 경험하죠. 이 모든 경험이 쌓여 나는 성장하고 있다는 자기 확신으로 이어집니다. 예로 오십 대 후반의 직장인 이모 씨는 은퇴를 앞두고 깊은 무력감에 빠졌습니다. 회사에서의 역할이 줄고 가정에서는 역할이 고정되어 있다는 느낌이 들면서 내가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이 점점 커졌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그는 매일 아침 여섯 시 공원에서 삼십 분 걷기를 시작했고 삼 개월 후에는 주변 사람들조차 그의 표정이 달라졌다고 말할 정도로 변화를 느꼈습니다. 그는 말하죠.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내가 스스로 나간다는 것. 그게 날 지탱해줬어요. 다시 나를 믿게 됐거든요. 이 경험은 단순한 운동의 효과가 아닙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 같은 루틴을 반복하는 자기 일관성이 그의 정체성을 다시 세워준 것입니다. 비유하자면 운동은 매일 자신에게 보내는 작은 엽서와도 같습니다.
나는 오늘도 나를 위해 움직였어. 이 메모들이 하루하루 쌓이면 그것은 자기 신뢰감의 일기장이 됩니다. 또한 운동은 삶을 바라보는 태도까지 변화시킵니다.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운동은 빠른 보상을 주지 않기 때문이죠. 우리는 운동을 통해 인내를 배우고 목표를 장기적으로 바라보는 법을 익히게 됩니다. 오늘 당장 뭔가 달라지지 않더라도 꾸준히 하면 변한다는 믿음은 다른 영역에서도 동일한 원칙을 적용하게 만들죠. 많은 사람들은 성공을 아주 멋진 순간으로만 기억합니다. 무대 위의 박수, 언론의 조명, 에스엔에스의 좋아요처럼. 하지만 실제 성공은 지루한 반복과 일관성 위에 세워진 건축물입니다. 운동은 바로 그 건축 기술을 훈련시키는 일입니다. 바뀌지 않는 시간에 바뀌지 않는 동작을 반복하면서 나는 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매일 나 자신에게 보내는 것이거든요. 성공은 일관성의 또 다른 이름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동이 만들어주는 일관성과 자아인식의 변화는 분명한 현실입니다. 매일 반복하는 행동이 결국 당신을 설명하게 됩니다. 나는 운동하는 사람이다라는 정체성은 단지 몸을 움직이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넘어 스스로를 관리하고 존중하는 사람이라는 선언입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몸을 돌보는 일은 곧 삶을 돌보는 일입니다. 그 반복이 우리를 더 성실하게 만들고 더 유연하게 만들며 결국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나를 대하는 태도를 바꿀 겁니다. 몸을 움직이면 마음이 따라오고 마음이 움직이면 삶 전체가 다시 숨을 쉽니다. 오늘 하루 단 십 분이라도 당신을 위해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 반복되는 작은 행동들이 결국 당신을 증명하고 지속되는 움직임이 언젠가 삶 전체의 방향을 바꿔줄 테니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꿈속에 들어가 조용히 함께 걸어드리는 꿈을 걷는 자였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당신의 하루에 따뜻한 숨결을 불어넣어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함께 응원해 주시고 걸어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